오늘 이야기는요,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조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거를 조금 공론화를 시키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뭐 저는 또 희한하게 이렇게 7급 공무원 분들이랑 뭔가 인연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 고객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뭐 유튜브를 하면서도 또 그게 뭔가 이렇게 얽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일이 좀 있었거든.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어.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하게 될 김규현 주무관 같은 경우에는 그 과거 이제 7급, 최연소 7급 공무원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분이거든요. 유퀴즈에 나와서 이렇게 떴다고 해야 되나, 알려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분이 이렇게 굉장히 비극적인 선택으로 생을 마감을 하셨다고 합니다. 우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그리고 제가 간간히 이런 뭔가 사람의 죽음과 관계된 영상을 찍을 때가 있긴 있는데, 제가 그때는 항상 이렇게 수익 공개를 제가 하지 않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도 뭐 레카지를 간간히 하지만서도 이게 뭔가 최소한의 양심 같은 그런 느낌이, 그냥 뭐 제 느낌으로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야기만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분이 뭐 어떻게 어떤 경위로 자살을 했는지까지는 아직 뭐 알 수는 없어요. 그게 뭐 괴롭힘으로 힘들어했던 것으로 전해진다라는 얘기가 있지만서도 그게 뭐 유서가 발견된 건 없고, 그래서 아직 정확하게 수사가 된 것도 없고 밝혀진 것도 없거든요. 근데 우선은 제일 안타까웠던 거는 이 사건을 두고 제일 먼저 인터넷에서는 그걸로 싸우더라고. 남자가 죽였냐 여자가 죽였냐 이걸로 싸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남자는 뭐 왕따 안 시키냐, 뭐 이거는 남자들은 또 이거는 이제 뭔가 좀 이제 보적보다 저렇게 이쁜 애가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얼마나 괴롭히고 싶었겠냐, 이걸로 싸우고 있더라고 제일 먼저. 이걸 보면서 첫 번째로 느꼈지. 우리 사회가 이렇게 병들었구나. 사람의 사망사고를 두고도 지금 와서는 이제 남자가 죽였냐 여자가 죽였냐 이걸로 먼저 싸우면서 으르렁거리고 있는 걸 보면서도 이 사회가 굉장히 많이 병들었구나라는 것들을 느끼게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내가 진짜 말하고 싶은 것들은 공무원들의 이런 뭔가 비극적인 자살 사건 같은 게 사실 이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뉴스를 통해서 계속 꾸준하게 봤어, 이거를. 그래서 이게 지금 와서 공론화가 된 거죠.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야, 공무원이 뭐가 아쉬워서 자살을 하냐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잊혀질만 하면 계속 죽고 있었단 말이야, 실제로. 그래서 이번 공론화를 두고도 사람들이 못마땅한 사람들은 그래. 예전부터 맨날 죽고 있었는데 공무원들은 너희들 그때는 좆도 관심도 안 가지다가 어리고 이쁜 애가 죽었으니까 이제 그러는 거냐라고 이렇게 화내는 사람도 있는데, 근데 뭐 지금이라도 이렇게 뭔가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게 어디야. 나는 공론화가 되면 난 그래도 무조건 좋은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내 주변에서도 이게 공무원 분이신데 죽은 분이 계세요. 근데 지금은 안 보는 동생인데 동생 아버지가 국토해양부 쪽인가? 그쪽에서 공무원을 하고 계셨는데 그분은 과로사로 돌아가셨어, 실제로. 그래서 좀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이 공무원 쪽에서는 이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 계속 일어나고 있었던 것들이죠. 공무원이 과로사로 죽을 수가 있나라고 하지만 실제로 계속 죽고 있었어, 공무원 과로사로. 그런 것도 있었고, 또 거기서 끝나는 것도 아니라 이런 것들이 이제 집단 따돌림 이런 것도 분명히 있었겠지, 그치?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까지는 수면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사건이 터져도 수면 위로 이렇게 공론화가 된 적이 없었는데, 나는 이번 기회에 이런 것들이 뭔가 좀 많이 공론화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동안에 수면 아래에 있었던 것들을 전부 다 끄집어내가지고 우리가 뭔가 고쳐야 될 부분들은 당연히 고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뭐 가령 들어 이제 일본 같은 경우도 보면, 일본 같은 경우는 이지메의 나라잖아, 진짜. 그 나라는 약강 강약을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따지고 보면 그 약강 강약이라는 게 정글의 법칙이지. 약한 사람은 강한 사람한테 강해야 되고 강한 사람한테는 굽신거려야 된단 말이야. 자연스러운 법칙이야. 그 모습을 그대로 일본이 미국한테 하고 있잖아. 그런 것들이 있는데 사회 내에서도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일본 내에서는 이런 것들이 되게 심심치 않게 일어나. 직장 내 이지메 그리고 그로 인한 자살이 일본에는 없는 줄 알아? 계속 일어나고 있단 말이야. 근데 당연하다 생각하니까 변하는 게 없는 거야. 근데 반면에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난 그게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내가 20년 전에 조직 생활 했을 때랑 지금이랑 차이가 엄청 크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뭐 이제 내 친구들을 보면 차부장급 되는데 오히려 어린애들 더 무서워하는 게 있어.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 근데 이런 것들이 마냥 안 좋은 거냐라고 말하기에는 분명히 긍정적인 것들도 있었다는 것들이지. 뭔가 조직 생활에 있어가지고 부당한 것들이 있으면 젊은 사람들은 이제 요새는 엎을 줄 알거든, 그게. 그리고 내 친구도 그랬고, 내 친구 기호란 친구도 걔도 은행 들어갔는데 결국엔 은행 업고 나왔단 말이야. 그 당시에 그렇게 들어가기 어렵다는 은행을 들어갔는데 걔가 1년 동안 일하고 나서 그만두겠다고. 근데 그때 은행 지점장이 진짜 막 좋은데 데리고 가면서 이제 야, 제발 내가 있을 때 그만두지 않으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대, 그게. 그래서 은행 내에서도 이렇게 그만두는 게 신입 직원들이 그냥 그만두는 게 되게 흔한 일이거든, 생각보다. 그러다 보니까 지점 전체에 페널티가 돌아가도록 해놓은 거야, 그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지점장도 야, 내가 막 좋은 데 데리고 가면서 내가 이거 그만두고 난 다음에 딴 데로 지점 가고 난 다음에 그만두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했다가 그 친구 빡쳐가지고 그동안 만든 통장 집어 던지면서 나왔거든. <laughs> 결국엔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 20년이란 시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좋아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같은 관점에서 공무원 이 사건도 마찬가지야. 이게 물론 아직까지 밝혀진 게 없었기 때문에 이것이 괴롭힘이냐인지 아니면 뭐 어떤 것이 있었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뭐 남자가 했냐 여자가 했냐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일이 터졌으면 일단은 확실하게 조사를 해야겠죠. 그죠? 확실하게 조사를 해서 관련자들이 있으면 뭔가 관련이 있겠지 보통. 그죠? 어떤 부분이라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뭐 이제 일벌백계라는 단어는 좀 어떻게 보면 거창한가? 그런 것들이 있는 게 죄를 지면 근데 벌을 받아야 되잖아. 그치? 그런 것들이 당연하다고 보고, 그리고 그걸 떠나가지고 공무원들 사이에는 분명히 고질적인 병폐 같은 게 있었거든. 그래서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만 하더라도 이 김규현 씨가 했던 이 업무량이 어마어마하더라고. 그래서 그게 요새는 이게 다 공개가 되는가 봐. 그래서 나도 이걸 DC에서 본 거거든. 그래서 김규현 주무관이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을 종합해 보면 뭐 시의회, 감사, 조사, BSC 평가 관련 사항, 예산, 결산 및 주요 업무 계획, 지시사항 관련 사항, 주간 업무 등 회의 자료 작성, <clears throat> 공무직 및 UDL 일자리 복무 급여 수당 등 관련 업무에 각종 증명서 발급, 그리고 이 마지막이 활용점정이야. 기타 타직원에 속하지 않은 업무, 이걸 전부 다 김규현 주무관이 하고 있었다는 것들이죠. 일단 눈에 하나 보이는 건 이거는 문제가 있다는 게 보인다는 것들이지. 그리고 이런 것들이 뭐 어떻게든 영향을 미치긴 미쳤을 것이고, 그래서 실제 공무원들 한 얘기 들으면 이제 막 이제 일하기 시작한 신입 그런 주무관한테 이런 일을 시킨 그냥 미친 짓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우선은 뭐 정확하게 조사를 해야겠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확실히 이번에 공론화가 되고 이제 고칠 점이 있으면 다시 고쳐 확실하게 fix up을 해가지고 제2의 제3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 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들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김규현 주무관이 인스타에 쓴 글이 있거든. 지금은 인스타가 비공개가 되는데 원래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 많이 힘들었던 것 같더라고. 그게 뭐 그 트리거가 무엇이 됐는지는 뭐 아직까지는 알 수 없지만, 근데 이 글이 뭔가 좀 짠한 게 있거든. 그래서 그 글을 읽고 제가 영상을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다만 나는 예전의 나에게서 희망을 찾는다. 부모님의 이혼 과정에서의 불화, 고스란히 겪었던 나와 동생, 엄마와의 갈등 끝에 집에서 쫓기듯 나온 12살의 나의 모습, 학교에 적응하지 못해 매일을 겉돌던 학창시절에서의 방황과 열등감, 나를 쫓아오던 불면증, 외로움의 침잠. 부끄럽게도 타고난 성정이 게으르면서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다는 초조함이 느껴지면 나는 그것대로 어쩔 줄을 몰랐다. 언제나 무언가를 위해 무언가를 하고 있어야만 했다. 매사에 열정적인 사람이 아니면서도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기어코 작년엔 곪았던 것이 터져버렸다. 그 시기 곁에 있어주었던 모두에게 감사하다. 행여 지금은 함께하지 못할지라도 나는 그 기억으로 평생을 버텨낼 테니 그저 고맙다는 인사를 전하기 위해 이 글을 적는다.
여전히 꼬박꼬박 병원에 들르고 약을 먹어야 잠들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많이 좋아졌다. 행복이 무엇이냐는 두둥실한 의문에도 한참을 골몰하지 않겠다. 나는 여전히 미성숙하다. 그러나 나는 아버지의 삶의 이유이자 기쁨이며 내 삶의 3분의 2는 작은 행운과 이윤으로 가득했음을 앞으로도 그럴 거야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뭐 지금은 이제 비공개가 됐지만 여튼간에 뭐 마지막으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다시 한번 빌면서요. 이번 기회에 뭔가 이제 공무원들의 부조리 같은 것들 다 수면 위로 끄집어 올라와가지고 그런 것들이 전부 다 fix up이 되는 그런 계기가 돼서 제2의 제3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밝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